제가 충격적인 장면을 지금 목격을 했습니다. 제가 차에 딱 탔는데 말이죠. 주차 중 이벤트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봤더니 제 차를 충격을 했습니다. 이 부분을 이렇게 충격을 했어요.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, 여기도 보면 이렇게 기스가, 여기 보시면은 이 차가 이쪽이 이렇게. 그래서 이 차가 누구 거냐? 저희 아빠 차입니다. 어떤 놈이 내 차를 받고 그냥 도망갔구나. 바로 블랙박스를 확인해 보니까 내 차를 이 차가, 그러니까 이 차는 아빠 차. 근데 아빠가 아들 차를 박았어. 근데 아빠는 아직까지는 깜깜무소식이에요. 내 차를 박았어. 저희 아빠는 지금 주무시고 계시네요. 일단은 지금 바로 깨우지 않고 제가 조금 이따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. 일단 엄마한테 몇 가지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.
응.
저한테 할 말이 없으십니까?
할 말이? 무슨 할 말?
엄마랑 아빠랑 두 분이 나가서 식사하고 오셨죠?
응. 어.
그리고 나서 무슨 일 없었어요?
아유, 있었지.
뭔데?
아빠가 네 차를 박았잖아. 아, 진짜. 어떡하냐? 아빠가 얘기 안 했어, 너한테?
예.
자기가 얘기 안 돼서 내가 말 안 했구나. 어떡하냐? 보험 처리해야지. <laughs>
보험 처리 뭐 어떻게 무슨 가족끼리 무슨 보험 처리해.
개인 돈 받아, 개인 돈으로. 10만 원이면 안 돼?
근데 왜 나한테 얘기를 안 했어요?
아니, 나는 몰랐어. 그렇게 네 차를 그렇게 아빠가 친지를.
아, 느낌이 안 났어? 살짝 옆.
느낌이 전혀 나는 몰랐어. 내려서 보니까 거기가 아빠도 앞에가 하얗게 그렇게 되고 네 거도 하얗게 약간 긁어졌더라고.
근데 왜 얘기를 안 해줬어요, 저한테?
아빠가 너한테 살짝 얘기한다고 나한테 내색하지 말라고 그러더라.
얘기 안 하던데?
아우, 씨, 아빠 진짜 왜 그래?
내가
용상한 사람이네.
아, 나는 이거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? 이게 딱 잡고 보니 범인이 부모님인데 하필이면 오늘 또 어버이날이고 이거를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?
범인이 아빠니 어떡해.
지금 차가 지금 저 나온 지가 이제 두 달밖에 안 됐어요.
얼마 안 됐는데.
두 달.
아, 어떡해.
완전히 새 차를 누가 문콕 한 번 하고 가고 누가 뒤에 범퍼를 또 박아버렸는데 그 범인을 잡았는데 아빠네.
아빠한테 보상 받아야 되겠다. 진짜야. 그 우리 아파트에서 한번 그랬잖아.
그러니까.
어떤 나쁜 사람이 그렇게 해놓고 어쩜 이렇게 새 차를 그렇게 해놓고 도망갈 수가 있니?
그치?
응.
그 나쁜 사람이 여기 또 있네.
<laughs> 어우, 니네 아빠지.
어떻게 남의 새 차를 그렇게 박아놓고 내가 발견하기 지금 저기 밭에서 지금 있어.
아니, 니네 아빠 지금 어디 있어? 아, 참, 니네 아빠도 태연스럽게 밭에서 일하고 있네.
그러니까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.
아빠 용돈 드린 거 그냥 네가 반납해. 아빠한테 반납하라 그렇게. 아니, 차가 주차할 때 삐비비비비 소리가 나더니 갑자기 탁 받고 나니까 삐비 이러더라.
예. <laughs> 근데 엄마 박은지 몰랐다면서.
난 그 소리인지를 몰랐어.
아니, 박고 나서 삐 그랬다고?
응.
근데 박은지 아까 몰랐다 그랬잖아.
그거 나는 왜냐면 이런 경험이 없으니까 나는 그냥 나는 소리인 줄 알았어.
그럼 박은 줄 알았네.
아, 몰랐다니까.
아, 몰랐어요.
그래. 그나저나 네 차 진짜 어떡하냐. 속상해 죽겠다. 아니, 새 차 뽑은 지 얼마나 됐다고 이 사람이 쿵, 저 사람이 쿵 그냥.
그 옛날에 새 차 아니었을 때는 그렇게 한 번을 그런 게 없었는데 사자마자 이게.
응? 그러니까. 그게 희한하게 차를 사면 꼭 그러더라고.
그러니까 범인을 잡고 보니까 부모님이네.
이렇게 차에서 내릴 때가 얼마나 조심하는지 아냐? 남의 차 안 닿게 하려고 막 몸을 살짝 이렇게 하고 야 그러고 뺀다. 늘 그래 나는.
근데 닫을 때는 문 부서져라 하고 닫아버리잖아. 꽝 하고.
그거는 내가 덜 다칠까 봐 세게 닫는 거지.
아빠, 나한테 뭐 저 할 말 없어요?
뭔 말?
없어? 그래?
아니,
할 말 없어요? 무슨 뭐 없어?
뭐 없는 것 같은데?
그렇구나.
왜?
아니야, 아니야. 엄마한테만 물어봐야겠다.
아, 뭔데?
어?
뭔데?
아니야, 아니야.
뭐 할 말 없는 것 같은데, 뭐.
없어요? 아빠, 아빠, 아빠. 잠깐만요.
왜?
여기 아빠 차 여기 왜 이래요, 여기? 여기. 있었잖아.
아, 이거 왜? 이거 뭐 없어지는 거야, 이거.
아, 없어졌나?
없어져. 그거 아니야.
이상한 거?
기스는 무슨 기스야?
그래? 그 여기 있는 거는?
거기 마, 누가 그런 거야, 그건?
에?
뭘 만데, 나는?
왜?
야, 여기 짝짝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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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스나. 아, 그렇다고 하면 안 돼. 기스나. 아빠, 잠깐 이쪽으로 오시죠.
왜?
잠깐 여기 엄마 옆에 좀 앉아주시죠. 잠깐이면 돼요.
아이고, 왜? 아, 가야지.
이제 두 분이서 공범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해야지 보상을 나한테 해줄 수 있을지.
뭘?
아니, 내 차!
아, 그럼 저 보험 처리해. 그럼 되지.
아니 근데 물파스 하나 사다가 그 전에 말 들어보면 기스 지우면 된다는 말 들어.
에? 물파스는 사람이 다쳤을 때 바르는 거지.
아, 뭐.
아까가 아빠 내 차 그 기스난 데를 아빠가 걸레로 닦으려 하더라니까.
어머.
기스 더 나게 깜짝 놀랄 뻔.
진짜 근데 니네 아빠 진짜 웃긴다. 니네 아빠 있잖아. 이게 아들 차니까 이렇게 태어나지. 만약에 남의 차 이랬으면 아빠 얼굴 혼비백산 돼갖고 아빠 아무것도 아닌 거 얼굴 허해져갖고 그전에도 그때 아빠가 어떤 사람 거 바퀴만 살짝 바퀴만 근데도 아빠 얼굴이 하얘져갖고 온 거야.
거야. <laughs>
나 너무 놀랬잖아.
아이, 그거 어떡하라고.
아무것도 아닌 거야. 그러더니 아들 차 기스 내놓은 거는 아빠 그게 천하태평이야. 편한 거야.
그러면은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잖아.
아유.
너 고치고 나한테 청구서 해. 줘.
<laughs>
아이씨. 아, 경찰에 고발하든가. 뭘 어떻게 한다고 빨리빨리 얘기해.
그럼 저한테 뭐 못해요? 사과?
아, 사과, 그 사와. 내가 다 줄게.
<laughs> 며느리한테 일러야겠다.
사 몇 개 사다 줬나.
며느리한테는 미리 봉투를 내밀어. 며느라, 너 맛있는 거 사 먹어라 이러면서.
<laughs>
그리고 차 얘기는 하지 마.
알았어.
응?
괜찮아요.
왜?
그냥 뭐 지우면 되지.
알았어, 내가 아니야.
어떻게?
그냥 뭐 다 지워져 저런 거. 그래도 어디 안 찌그러진 게 다행이네. 딱 봤는데 아빠가 내 차를 탁 박아갖고 녹화가 돼 있는 게 너무 충격이었어.
어머 진짜. 그러니까 얘 얼마나 놀랬겠어. 당신 미리 말을 했어야지.
아니야, 그거 아니고. 아, 난 몰랐지.
<laughs> 아니, 알았다고 엄마가 알았다고 그랬는데 <laughs> 자꾸 몰랐다 그래.
아,
엄마가 알았다 했는데.
<laughs> 당신 진짜 거짓말 진짜 태어나게 잘한다.
아, 난 몰랐는데. 그거 아닌 모양이지.
<laughs>
알았어.
자, 그래도 우리 엄마 아빠가 자전거 사줬습니다. 애들 어린이날 선물로.
와 너무 멋있다 자전거. 그지?
이걸로 퉁칠게요.
그래 고맙다 우리는. <laughs> 이걸로 퉁친디요.
<laughs>
여보시오.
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